자, 1차 지명 이제 김민철 선수의 지명부터 지금 시작할 차례인데요. 김민철 선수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철 선수.
네, 안녕하세요.
네, 가슴에 별 4개. 와, 굉장히 멋집니다.
네.
근데 별을 4개 달았는데 그 별을 떨구려고 저그들의 도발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나를 뽑아달라, 내가 들어가고 싶다라는 요청들이 있었는데 김민철은 받아들이실 건가요? 아니면은 피하고 원하는 대로 세팅하실 건가요?
저는 계속 도발을 하면은 아주 그냥 본때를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 받아들이겠다.
야! 이거 받아주거나 아니면 딴 데로 보내거나.
아, 그렇겠죠?
어?
아, A조 또 민철이 형 제가 우승하는 거 보고 돌아왔거든요, 제가.
어?
아,
아, 이거 내가 막아야겠는데 하고 왔거든요.
이야!
아니
방탄저그!
예. 제가
김민철이 우승을 해?
오?
아니 못 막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돌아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네.
와.
다 웃고 있는데요?
한번 제가 대회에서 한번 떨어뜨리고 싶어요, 진짜.
네. 아니 지금 옆에
오.
예.
이제동 선수도 웃고 있는데.
다 웃어요.
예. 아니 이제동 선수 마이크 한번 좀 잡아주시고. 아니 지금 여기서 방탄저그가 김민철의 보핏을 보고 돌아와서 도전장을 내밀고 벽을 허물겠다는 각오를 밝혔는데요. 여기서 미소 지은 그 이유는 뭔가요?
태수가 옛날에 이제 제 직속 그 후배거든요.
네.
네.
그래서 태수랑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사실.
네.
그래서 한번 민철이 한번 생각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이야!
야.
오, 처음으로 지금 16강 올라온 방태수 선수인데.
그 24강에서 일장이 형이 떨어지는 걸 보고 아, 안 되겠다.
네. 아.
이건 혹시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 일단 보류다.
오. 일단 지금 보류고.
테란이고 3명입니다.
아, 또 테란이요?
자, 조기석 선수부터 해서 마이크 한번 잡아주시고요.
네.
자, A조 갈 수 있는 그 기회 저그는 뽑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아, 예. 어차피 근데 제가 민철 형한테 많이 맞아가지고 민철 형이 저를 무조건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를 계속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그냥 뽑을 테면 그냥 뽑으세요, 그냥.
어휴, 지금 많이
네.
아, 예, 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
<laughs> 긴장하신 것 같은데 지금
아예.
예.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냥 레이저 제품 쓰고 그냥 이기려고요. 받아들이겠습니다, 만약.
이야,
되게 순종적이네요, 오늘.
그러니까요.
맞아요.
기석이 형이 좋아 보이긴 한.
아, 조기석 한 표 받았습니다.
기석이 괜찮지 않나.
아, 조기석.
<laughs>
야야야, 조기석 추천 나왔습니다.
예.
와, 지금 여기서 예, 추천.
아, 지금 다 들으셨죠? 그냥 쫄았어요. 지금 바로. 이 사람들은 그냥 쫀 거예요, 바로.
오, 아, 쫀 거예요?
오.
예. 아, 그냥 이 사람들은 그냥 어차피 이길 생각이 없는 거예요.
네.
김민철한테 못 이겠다.
아,
오.
네.
지금 조기석도 많이 쫀 것 같은데
저도
너무 너무 많이
괜찮아요 지금요?
마찬가지인데
아유, 네.
흥분했는데요, 지금.
근데
아, 근데 뭔가 기석이 뽑기 미안하네요.
어! 오!
아.
그러니까 뭔가 미안하네.
뭔가 애전.
아, 미안해. 오, 조기석 마이크.
근데 기석이한테 이것만 물어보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차라리 근데 A조 와서 원하는 조를 만드는 게 낫나, 아니면은 도재욱 장윤철한테 끌려가는 게 낫나.
아, 도재욱 장윤철한테 끌려가는 게 조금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오, 차라리 끌려가는 게 낫다.
네.
뭔가 좀 안 갔으면 그 바람들이 좀 이어졌는데요.
저 황병영.
황병영이에요. 이야, 다시 한번.
또 끌려가네요.
아, 마음을 바꿨어요. 조기석이 풀려났습니다.
와,
너무 대회 때 너무 많이 떨어뜨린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앞길을 제가 너무 많이 막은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리고 차라리 또 8강에서 만나면 또 뭐 앞길을 또 막을 수 있으니까.
야!
아, 그때 잡아먹으려고.
그 비글,
좀 더 키워서 잡아먹겠다.
그때가 좀 더 좋으니까.
아, 그리고 좀 굉장히 핫한 슈퍼스타가 이번 조지명식에 왔습니다.
네네.
BTS.
네네.
방탄저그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친구랑 저랑 좀 라이벌이거든요.
어?
그래서 <laughs> 저 친구가 좀 어필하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네.
아, 고민 중이에요?
저는 객관화가 잘 돼 있어요. 지금 황금 고블린인데 제가 이번에 뽑아주시면은 오늘 하루 재욱이 형의 개가 되겠습니다.
네.
아!
와!
아, 제가 또 애견인이거든요.
와!
강아지를 좋아해요.
강아지 좋아해요?
그래서
강아지 오!
대사 붙여.
와, 태수! 야!
와, 직접 붙여라.
어!
와!
야!
야!
와, 진짜 말 잘 듣는데요?
와!
네.
야, 세나박! 와, 지금 바로 훈련이 됐는데요?
아니, 짖지도 않고 잘하는데요?
네.
예.
이게 무는 개는 짖질 않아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그게 문제래요.
와, 예.
예.
와, 이거 제대로 붙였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역대 최초 아닌가요?
네.
네, 와.
제가 위험한 적도 많았지만 결국 제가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뽑았습니다.
아, 그렇죠. 지난 시즌에 그렇게 해서 한번 물었잖아요.
네.
예, 물었던 기록이 있는데 지금 방태수 선수 이제 다시 한번 물 준비는 끝났습니까?
그때 이제 제가 확실하게 못 물었거든요.
네, 와.
이번에는 제가 확실하게 광견병 모드 보여.
역시. 와! 역시.
확실하게 이번엔 확실한 부위를 물겠습니다. 제가.
와!
아, 확실한 부위?
위?
이야, 아니, 부위도 정했어요?
확실히 오는 거예요, 오늘? 아, 네.
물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뭐 자신 있고 저도 또 별명이 또 도베르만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제가 제대로 물어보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사이좋게 잘 뽑으니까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뽑을 사람이랑 사이좋게
이야! 네.
오.
대화를 하면서 뽑아보려고요.
자, 조기석 선수.
아, 예, 예.
자, 우선은 C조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윤철이가 잘하긴 하는데 최근에 그런 극강의 포스는 안 보여주더라고요.
오.
그래가지고 오히려 근데 같이 연습도 할래? 나 말고.
<laughs>
일단 장윤철 선수가 사이좋게 뽑고 싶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 테란을 좀 건드지 말고 저희 저그 많거든요.
저그?
네, 좀 자신 있게 저그를 뽑으세요.
어?
점막티 내지 마시고 저그 뽑으세요 그냥.
어?
세게
오.
야, 세게 가라 그냥 좀.
얘기합니다.
저막 티 내지 말라.
네, 점막티 나왔습니다.
예, 예전에 삼정조에도 살아남았던 장윤철인데.
점막티. 와, 야, 점막티.
저는 원래 고려하지 않았는데
네.
오.
한 명이 추가가 됐어요.
윤영진?
<laughs> 누군지 확실히 알겠습니다.
예.
네.
한 명이 좀 추가됐어요?
네, 좀 고민이 되네요.
아, 미안합니다.
예, 지금 환호사가 지금 들어왔어요.
<laughs> 예. 네.
일단 안 해본 사람이랑 좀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오.
한 명이 조지명식을 거의 포기한 것 같아요.
오.
와!
오.
그래서 그 사람이랑 한번 저랑 좀 이렇게 시너지 맞춰서 잘 뽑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여기서의 선택.
자, 테란입니다.
네. 자, 와!
오, 조기석!
조기석!
이야, 이 간절함, 애절함.
아, 일단은 제가 이제 16강 때 같은 조를 해봤어요. 남아있는 이영호 선수나 유영진 선수나. 원래는 황명현 선수를 뽑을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뽑아갈 줄 몰랐어요.
전적에서 바로 나왔거든요. 해봤거든요.
네.
왜 구라까는 거예요? 일단은 뽑기 쉬워하는 친구들 뽑겠습니다. 제가.
근데 오!
협조해줄 생각이 없다.
협조해줄 생각이 죽음의 조 만들 거예요. 그럼 여기서 조기석 선수?
아니, 이 친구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네.
버르장머리를 고쳐야지.
박살낸다고요?
상당히 난폭해졌습니다.
야, 달라졌습니다.
예. 아까 그 예.
A그룹부터 C그룹까지 멤버들이 이렇게 좀 들어갔는데 어때요? 지금 이거 원하던 매물들이 전부 다 팔려나갔나요?
뭐 제가 생각했던 사람 중에서는 남긴 했는데 조금 조를 어렵게 짜서 좀 저를 더 하드하게 좀 키워볼까.
이야!
본인을 키우겠다.
예.
어려운 조!
어려운 조.
키우기 죽여야죠.
이런 거 좋아하죠. 또 임홍규가.
D조.
딱 뜻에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뽑아준다면 진짜 칼춤 한번 제대로 추겠습니다.
이야! 네.
예.
칼춤 한번 추겠다.
아, 근데 저는 항상 매번 할 때마다 좀 센 조에 속했던 것 같아서 어느 조를 가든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떨어지고 싶으면 뽑아도 돼요. 예.
이야! 떨어지고 싶으면 뽑아도 돼 이야기 나왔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저 임홍규 좀 혼 좀 내줬으면 좋겠거든요.
아.
왜요, 왜?
제가 입상하니 도와줬는데 그렇게 잘하진 않거든요.
네.
근데 너무 잘한 척을 많이 해가지고 이게 좀 혼쭐 좀 내줬으면 좋겠어요, 재호 형이.
예.
잘하는 척을 한다.
재호가 좀 저를 노리는 것 같은데요. 뽑아도 됩니다, 재호 씨. 최근에 1대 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이야!
1대 0.
1대 0.
아니요. 저 재호 형이 뽑아줬으면 좋겠어요.
아니에요? 야!
오!
오!
왜냐하면 제가 제일 만만하기도 하고 제가 또 재호 형한테 게임을 많이 배웠거든요.
오! 이야!
한번 이겨드리겠습니다.
야, 청춘호랑.
제가 좀 한 달 정도 게임을 제대로 못했는데 좀 많이 만만해지긴 했나 보네요. 제가 선택하겠습니다.
야! 자, 이제 선택.
종족별로 도발이 다 돌았습니다.
그렇죠.
임홍규냐 김택용이냐. 자,
여기서 누굴 뽑을지. 이영웅, 이영웅, 와, 이영웅 D조.
내가 내가 만만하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겠다.
손 들고 지금 가고 있어요. 네.
야,
야, 진짜.
또 얘기 듣다 보니까 영웅이가 또 강하게 들어오네요.
네.
좀 더 끌렸던 것 같습니다.
야, 매력적으로 다가왔다.
예, 긁혔다는 얘기죠?
<laughs>
예.